자, 이번에는 제 순서인데요. 제가 스탠딩 시극이라는 시극을 준비했는데 조금 빨리 진행하겠습니다. 예, 객석에서 도움을 주실 분 두 분만 좀 나와주셔야 되는데, 그 남자분은 아까 그 하모니카 불던 멋진 박사님 <laughs> 나와주시겠습니까? <laughs> 네네. 예, 그리고 네. 향일아 고모님 앞으로 좀 나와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laughs> 예. 예, 향일아 고모님은 일단은 할 일이 없으니까 요 끝에 계시면, 예, 의자를 가지고 오셔서, 예, 끝에 계시면 되고요. 예, 제가 그 시극도 시극이지만 저희 여기 무슨 마을이죠, 여기가? 퉁지미 마을에서 일일 줌마극단을 한번 결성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대본은 제가 직접 쓴 그 신주단지라는 희곡이 있는데요. 거기서 그 점순이와 주인공 점순이와 용기의 사랑 장면을 하나 발췌해서 와서, 예, 일일 줌마극단의 회원이 되신 것을 <laughs> 축하드립니다.
영광입니다.
네네, 저도 박사님을 회원으로 모시게 될 줄은 정말 몰랐습니다.
네네.
네, 제가 대본을 드릴 텐데요.
제가 뭘 하면 되나요? 네네.
고모님은 이거 들고 그냥 계속 가만히 계시면 됩니다. 네.
돋보기 안 껴서 보일는지 모르겠습니다.
네, 글씨 크게 해왔습니다. 네, 보이시지요?
제가 들어가면 용기.
네, 용기입니다. 용기.
아, 용기.
점순이일 리는 없지 않습니까? 네, 점순이는 제가 하겠습니다. 네.
예.
네, 네, 네. 자, 일단은 이제 그 세계관을 접목시키셔야 합니다. 저하고 사랑하는 사이가. 사모님 죄송합니다. <laughs> 네, 네, 사랑하는 사이가 좀. 네네네. 예, 자, 좀 시작하기. 제가 한번 위에 부분 읽으면 시작하시면 됩니다. 자, 신주단지는 무당의 팔자를 대물림하게 되는 모녀의 이야기로 시작됩니다. 어린 시절 점순에게는 사랑하는 용기가 있었습니다.
점순아, 내 다음 달에 제대한대. 니 내 많이 기다렸지? 내 오늘 집에 가면 너그 집에 사주 단자 보내 달라 칼란다.
예? 단지에?
그래, 고급 멘트를 날리 가스나 뭐 못 알아듣노? 니한테 청혼한단 말이야, 아이가.
단지로 청혼을 한단 말입니까?
아니, 사주 단지가 뭐냐 하면 좋아서 막 좋아서 죽겠다. 나는 지금 좋겠는데 니는 와 이래 순진 빼꿈이고 여성스럽노 마. 내 니만 보면 심장이 터질 것 같대.
예. 예, 잠시만 NG입니다, NG. 여기 지문이 분명히 있습니다. 좋아서 숨이 찰 듯, 가슴이 터질 듯이라고 있는데, 예, 아무리 세계관을 전복시키셔야 합니다. 예, 사모님 오늘은 신경 쓰시면 안 됩니다.
그러십니까?
예. 자, 다시 한번 좀 심장이 터질 듯이 좀, 네네.
아니, 사주단지가 뭐냐 하면 하 미치겠다. 내 진짜 막 터질라 하는데 뭐. 니는 와 이래 카노 그래. 순진 삐꿈이고 와 이래 여성스럽고 그러노. 내 니만 보면 심장이 막 터질 것 같다 아이가. 점순아, 니 고만 내 알을 놔도.
아이고, 망측합니다. 오빠예, 내 잡아 보이소.
점순아, 어디 갔노, 마? 가스나, 마, 적당히 뛰지, 아이고, 미친다, 마. 지 혼자 새 빠지게 따라가나, 오네. 점순아, 니 잡히면 뒤진대. 빨리, 빨리 일로 오마, 빨리 온나. 부끄러워 죽겠다, 마.
네, 다음 장면. 예, 그러나 점순은 성한 사람 해코지하는 팔자를 타고났다는 프레임에 씌어 결국 사랑하는 용기를 떠나게 됩니다.
아, 제발 가지 마라. 어? 신내야, 니 이대로 가면 내 죽을 불끼다.
그동안 오빠야 고마웠습니다. 마을 사람 다 무시 안 하는데 천대 안 하고 내한테 잘해준 거 죽을 때까지 못 잊을 깁니다. 지는 예, 오빠가 끼워주는 풀반지 끼던 시절만 사람으로 살았던 기라예. 인자 오빠가 끼워주는 풀반지 끼고 좋아하던 황점수이는 이자 끼고 오빠는 오빠 팔자대로 곱게 꽃길 걸으면서 사시소. 여러분 박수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아유, 멋진 제가 한, 예, 이걸 뭐,
이거는 사례입니다. 사례. 아유, 예. 일단 시극은 아직 끝나지 않았습니다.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자, 강제로 신내림을 받아 신주단지를 모시고 살아가는 점순에게는 딸이 있었습니다. 자신의 팔자를 대물림하지 않기 위해 모든 운명을 고스란히 받아들이며 세상 속에 자신을 가두며 살던 점순에게 뜻밖의 시련이 찾아옵니다. 바로 딸 헤라에게 무당의 팔자가 대물림되려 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점순은 신주단지를 그제서야 깨뜨립니다. 점순은 목숨처럼 이고 산 신주단지에 너무 오랜 시간이 걸려 매여 있었습니다. 우연히 반복되면 필연이 됩니다. 점순이가 깨뜨린 것은 신주단지가 아니라 어느 순간 잠식당한 마음속 단지였습니다. 사람과 사람 사이에도 깨어져야 할 단지가 있습니다. 여러분은 절대로 또는 두 번 다시 또는 여자가 또는 남자가 엄마라서 또는 아빠라서 며느리라서 라는 단지를 가슴에 품고 살아가진 않으신지요. 더 많은 시간이 지나기 전에 마음속 단지를 세상에 내려놓으십시오. 네, 다음 자, 이제 제 낭송이 끝나면 고모님께서 낭송을 마무리 지어주시면 됩니다. 예. 네, 음악 부탁드립니다.
5월의 해상 허정자. 5월의 신부가 되고 싶었던 날이 있었습니다. 하얀 면사포 드레스, 사푼이 움켜쥐고 아카시아 숲속으로 턱시도 입은 그이와 기념 촬영을 하고픈 날이 있었습니다. 키가 커서 발 뒤꿈치 곱게 들고 사뿐히 볼에 입맞추며 활짝 웃어주고픈 날이 있었습니다. 보기만 해도 가슴이 벅찬 당신이었습니다. 그러나 아주 아주 먼 옛날이었습니다.
내 삶은 때론 불행했고 때로는 행복했습니다. 삶이 한낱 꿈에 불과하다지만 그럼에도 살아서 좋았습니다. 새벽에 쨍한 차가운 공기, 꽃이 피기 전 부는 달큰한 바람, 해질 무렵 우러나는 노을의 냄새, 어느 하루 눈부시지 않는 날이 없었습니다. 후회만 가득한 과거와 불안하기만 한 미래 때문에 지금을 망치지 마세요. 오늘을 살아가세요. 눈이 부시게. 당신은 충분히 그럴 자격이 있습니다. 누군가의 엄마였고 누이였고 딸이었고 그리고 나였을 그대들에게.
일일 줌마극단 공연이 끝났습니다. 고생해준 정기웅 선생님께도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